개미 굴이 많다. 구멍이 많이 났어.
응. 개미들이 오고와고 하고 있다.
저 구멍들이 다 개미 굴인가?
어.
구멍이 뻥뻥 뚫렸는데?
다 개미굴이야.
어,
다 개미들이 오고와고 하고 있잖아. 뭐 젤리나 이런 거 없어?
젤리가 없네, 엄마는. 아, 이 꽃잎이 단가 보다.
엄마, 내 가방 잠시만 봐줘.
응? 응. 왜?
한두 개만 넣게, 젤리. 여기다.
젤리 있어?
어.
어디?
여기에 fruit snack 있거든?
응.
Children's Day 그거.
아, 오케이. 음. 아, 거기 Children's Day 그거, 그건 엄마 가방에 넣어줘.
아, 그래?
Children's Day snack이 아니면
Children's Day snack 맞아.
Kirkland 거? 이거?
응.
근데 which one? 어?
응, 잠시만. 이거.
이거?
여기서 잘라내가지고, 아, 이거 잘, 어, 조금 해가지고 한두 개만 넣자.
응.
한두 개만 여기다 줘. 얘네가 또 단 걸 좋아해가지고 한두 개만. 이렇게 두면 될걸? 이런 데다가.
응.
이따가 나와 보자.
응.